암보험은 피보험자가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은 경우에 암 진단비를 보장해주거나 피보험자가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고 그 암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입원을 하거나 수술을 받는 경우에 암 입원비나 암 수술비 같은 치료비 등을 주로 보장하는 보험 상품입니다. 이처럼 암보험에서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암으로 진단을 받아야 되는데, 암은 의학적으로 악성 종양 또는 악성 신생물이라는 개념으로 이해가 됩니다. 종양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 우리 몸속에서 새롭게 비정상적으로 자라난 덩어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종양 중에서 빠른 성장과 높은 침윤성, 또한 체내 각 부위에 확산 및 전이하는 성질을 가지고 생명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종양을 악성 종양, 즉 암이라고 합니다. 이와 달리 양성 종양의 경우에는 비교적 서서히 성장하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른 부위로 확산되거나 전이되지 않고 위험성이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밖에도 종양 중에는 양성인지 악성인지 명확히 구분이 어렵고 그 중간 경계에 있는 경계성 종양, 또 암세포가 점막 상피층에만 국한해서 존재하는 상태인 제자리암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암보험 약관에서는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케이씨디라는 것을 이용해서 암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케이씨디는 국가보건통계를 위해서 통계청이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질병분류를 기준으로 해서 질병과 사망원인 등을 체계적으로 유형화한 자료인데요. 암보험 약관에서는 암이라 함은 제 몇 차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중 별표에서 정한 질병을 말한다 라고 정의를 하고, 이어서 약관 별표에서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에 의한 악성신생물 분류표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약관상 암에 해당하는 악성신생물의 종류와 질병분류 코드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쉽게 보면 질병분류 코드가 C코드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암에 해당하고 추가로 D코드 중에서 일부 암으로 보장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암보험금 지급 대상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는 것이 전제가 돼야 하는데, 암보험 약관에서는 암의 진단 확정 방법에 대해서도 별도로 정하고 있습니다. 약관에 의하면 병리과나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가 암의 진단 확정을 내려야 되는 것이고, 그 검사 방법도 조직검사, 미세바늘 흡인검사 또는 혈액검사에 대한 현미경 소견을 기초로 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즉, 원칙적으로 조직검사 등 병리학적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러한 병리학적 진단이 불가능할 때에만 종양의 발생 위치라든지 치료 방법, 예후 등을 전체적으로 고려하는 임상학적 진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암의 진단은 먼저 임상의사, 주치의가 환자를 진찰을 하고 병리과에 조직검사를 의뢰해서 병리과에서 조직검사 후 결과 보고를 하면 임상의사가 이를 토대로 진단서를 발급하는 이러한 절차에 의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특정 질병에 대해서 병리과 의사와 임상의사 사이에 진단에 대한 견해가 서로 다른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암보험 약관에 의하면 원칙적으로 병리학적 진단이 우선하는 것입니다. 암보험에서는 모든 종류의 암에 대해서 동일한 수준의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고 진단 확정된 암의 종류에 따라서 보험금액을 달리 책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른 암에 비해서 치료 비용이 저렴하고 예후도 좋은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등의 경우에는 일반암보다 소액급부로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러한 소액암의 범위는 보험회사나 보험 상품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제자리암과 경계성 종양의 경우에는 암은 아니지만 소액암과 유사한 수준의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편 최근에는 소액암이나 유사암에 대해서도 일반암과 비슷한 수준의 보험금을 지급하는 보험 상품이 출시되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일부 암보험 상품에서는 백혈병이나 췌장암 등을 고액암으로 추가 분류해서 일반암보다 고액으로 보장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유의할 사항은 보통 암보험은 보험에 가입하고 나서 일정 기간이 지나야 보장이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험은 첫 번째 보험료를 납입을 하면 그날부터 바로 보장이 개시가 되지만 암보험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구십 일이라는 부담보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즉 암보험의 경우에는 최초 계약일로부터 그 날을 포함해서 구십 일이 지난 날의 다음 날부터 보장이 개시가 되는 것이어서 만약 피보험자가 구십 일 내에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은 경우에는 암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고 이 경우에는 냈던 보험료만 돌려받게 됩니다. 다만 갱신계약이나 어린이 암보험, 소액암보험 등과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부담보 기간을 적용하지 않고 초회 보험료 납입일부터 보장을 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구십 일의 부담보 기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통상 보험 계약일 이후 일 년 또는 이 년 이내에 암으로 진단 확정을 받은 경우에는 암 진단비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이어서 이처럼 언제 암의 진단 확정을 받았는지 그 시점에 따라서 보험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를 해야 합니다. 이제까지 암보험의 주요 내용을 간단히 알아보았고 다음에는 암보험과 관련된 몇 가지 분쟁 사례 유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